어우, 저는 처음 듣는 얘기가 오늘 많네요.
그래서
<laughs> 다 처음 듣고 있어요, 지금. 대화를 좀 하고 살아야 되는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과천초등학교 삼 학년 오 반 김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은하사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저는 청년부 맡고 있는 김충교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가족, 제가 이제 목회자이다 보니까 아, 하나님을 섬기고 또 우리 성도님들 섬기는 사역을 하고 있는데, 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아, 쓰임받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라고, 아, 저와 제 집사람이 하고 있는 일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하고, 무엇보다 우리 귀한 딸 서윤이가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받아서 자라서 앞으로 좋은 인재가 되기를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 가족의 비전입니다.
저는 되게 정겹고 따뜻했어요. 그리고 가족 같은 느낌. 네. 그게 아주 강하게 와닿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런 어떤 따뜻함과 또 정이 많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게 제가 항상 받아들여진다는 그런 이제, 어, 느낌을 받으면서 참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인생 살아오면서 어, 참 아끼고 사랑하는 성경 구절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꼭 하나를 꼽아보라고 한다면 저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말씀을 생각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말씀 가운데 이제 팔복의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 가운데 있는 말씀이죠. 제가 청년 시절에 저는 사실 모태신앙으로 자라나서 부모님과 함께 교회를 어, 다니다가 사실 그렇게 뜨거운 신앙 체험은 못했지만 제 나이 이십 대 중반에 하나님을 뜨겁게 체험하면서 그 말씀을 만나게 되었어요. 예, 우연히 설교집을 읽다가 그 말씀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전에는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그 시간 천국이 내 마음에 임하는 그런 깊은 감동을 이 짧은 구절을 통해서 제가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귀한 말씀인 것 같고요.
어, 귀한 찬양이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참 고민이 되긴 하는데, 아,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십구라는 이 기나긴 터널을 지나면서 아, 이런 찬양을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나눠보면 어떨까 하는 찬양이 두 가지가 생각났어요. 하나는 아, 모든 상황 속에서라는 찬양이고, 또 하나는 아, 지금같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아, 약할때 강함되시네, 이런 찬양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아, 나눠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말씀 나누고 싶은데요. 제 정체성을 이렇게 항상 상기시켜주는 말씀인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어, 이 말씀은 제가 조금 이렇게 뭐 좀 해이해졌달까요? 영적으로 해이해졌을 때 이 말씀을 제가 볼 때마다 정신이 좀 번쩍 들어요. 그, 그렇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지. 그리고, 어, 부족하고, 어, 죄 많은 나는 죽고 이제 예수께서 사신다는 그 말씀이 참 영적으로 힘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세상 속에 살면서 또 이제 또 사회인으로 일을 하면서, 어, 닥치는, 부딪히는 어떤 시련이나 유혹에서 이 말씀이 능히 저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찬양은 좀 비슷한 어떤 맥락에서 스캇 브레너의 나의 부르심이라는 찬양 굉장히 사랑해요. 어, 굉장히 그 멜로디가 좀 영성 있게 저한테 다가오고요. 어, 전에 한번 저희가 가족이 다 같이 본당에서 이부 예배 때 작년에 예, 특송을 한 적도 있어요.
음, 같이 부른 적이 있었죠. 송을.
네, 네.
뭐 청년 시절이라 하면 그냥 교회에 마음을 두고 열심히 다녔던 기억하고, 저희 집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연애했던, 저희가 연애 육 년 하고 결혼했는데, 예, 연애했던 기억이 있고, 또 나머지는 거의 시험 공부하느라 이십 대를 보낸 기억이 많죠. 아, 그래, 그래도 그 시절 뭐 쉽지 않았던 시절이었지만, 아, 신앙을 가지면서 또 교회에서 제 아내와 함께 대학교에서 처음 만나서 이제 교제를 하다가 결혼하게 되었는데, 그때가 가장 소중했던 시간인 것 같고, 아, 취업을 해서는 이제 건설회사에서 해외 사업부 근무를 하면서 좀 이제 사회 경력을 좀 쌓았는데, 제가 대학 시절 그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하게 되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마태복음 말씀이 저에게 와닿았던 그 시절에 어, 교회 열심히 다니다가 설교자로서 강단에 한번 서고 싶다라는 꿈이 점점 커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한 번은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아, 너는 시험 준비를 해서 빨리 합격을 해야 될 사람이다 라는 권유를 받고 그때는 꿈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직장 생활했던 이후에 다시 그 꿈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생각나게 해주셔서 네, 결국은 이렇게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사실 하나님께서 참 전략가시다라는 <laughs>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 결혼을 할 즈음에 만약에 이제 연애를 오래 했지만 연애를 할 때 신학 공부를 한다. 그래서 이제 목회를 할 것이 예정돼 있다 라고 생각을 했으면 사실은 <laughs> 안 만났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께서 <laughs> 그런 저를 잘 아시고 어, 이제 우선은 또 연애를 즐겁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혼까지 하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갑자기 저를 이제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참, 음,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남편이 내가 아무래도, 어, 신대원에 가야 될 것 같다. 신학을, 어, 전공하고 그리고 이제 목회를 해야 될 것 같다고 했을 때 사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저를 굉장히 많이 단련하신 이후였기 때문에 제가 그 말씀이 참, 음, 저한테는 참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아, 이런 영광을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허락하시는구나. 참 얼마나, 어, 받들기 어려운, 어, 그런 사명인가. 참 부족한 걸 알지만 그때는 참 그게 너무 감사하고 이보다 가치 있는 일이 없다라는 확신에 차서 저는 <laughs> 기꺼이 쌍수를 들고 환영하면서 남편을 지지했어요. 남편은 굉장히 그 당시에 저한테 어렵게, 어, 운을 띄웠던 거고, 어, 제가 사실 반대할 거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어, 전적으로 지원한다, 지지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예.
아주 연로하신 장로님 부부 한 커플이 계셨는데 언제나 팔 걷어붙이고 성도들 식사부터 모든 걸 돌보는데 연세가 굉장히 많으셔서 힘드실 텐데도 그렇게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그리스도인의 사랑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느낀 적이 많았습니다. 아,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성도, 우리 대광교회에 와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과 함께 찬양팀 사역 했을 때 아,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아, 토요일 밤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우리 청년들이 그 찬양의 은사를 발현하고 싶어서 막 두 시간 이상, 이상씩 여기서 연습하고 노력하고 했던 그 뜨거웠던 기억들이 지금도 나요. 지금은 이제 코로나십구 상황을 맞이해서 그런 걸 하지 못하고 있지만 아, 그때 기억이 좀 많이 나네요. 아, 청년들에게 아, 특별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아, 첫 번째는 언제나 본질에 충실하라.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생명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귀를 열고 그 말씀에 집중하라 라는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고, 두 번째는 지금 이 시대는 급변하는 시대입니다. 아, 언제나 새로운 것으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준비를 하라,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요약하자면 본질을 붙들고 언제나 형식에 있어서는 새로움을 추구하라, 이 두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처음 봤을 때부터 저는 바로 느낌이 왔어요. 아, 지금도 기억나요. 아, 그 대학부에서 만났어요. 저 혼자서 교회 다니고 있다가 저기 온누리교회 서빙고성전 그 지하에 두란노 홀이라는 그 예배실이 있는데, 그때 어, 대학부 예배를 처음 들어갈 때 그 입구에 딱 서 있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새가족 팀장이었어요, 이 사람이. <laughs> 저는 새가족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만나서, 물론 이제 저를 보고서는 새가족이 왔으니까 반갑게 인사를 했겠죠. 하지만 그때 저는 이제 눈에 스파크가 <laughs> 튀었죠. 그러고서 한, 한두 달 있다가 제가 아, 사귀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 저희 담당 전도사님이었던 그, 그 목사님께서 그 이제 순장이 양을 잡아먹었다 농담으로 그러셨는데 양이 순장을 잡아먹은 겁니다. <laughs> 그 반대로 저는 해석을 하는 게 맞다고 네, 생각합니다.
오해가 있었습니다. 네, 오해가 있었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어, 그냥 따뜻하고 편안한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제가 뭐 어떤 거라도 사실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거라면, 음, 제가 언제든지 이렇게 편하게 그 자리에 있고, 어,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사람, 그런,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사모? 예. 특별히 사모라기보다는 그냥 편하고 따뜻한 사람. 예. 저는 사실 찬양을 좋아해서, 어, 복면 찬양할 때 정말 좋은 아이디어다. 아, 이거 굉장히, 어, 참여하면 재밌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하겠다고 했는데 <laughs> 랩을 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 <laughs>
랩을 했었죠.
네, 아우, 그 가사 외우는 게 <laughs> 맞아요.
훌륭한 또 한 분의 래퍼와 함께 흥겹게 춤을 추며 랩을 했죠.
하면서 너무 즐거웠고, 아, 제가 언제 랩을 해보겠습니까? <laughs> 근데 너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런 기회가 저한테 왔다는 게. <laughs> 서연아, 이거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렸어?
음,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보세요.
이거는요, 누구나 평등하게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그 배경으로 그린 그림이에요.
음,
여기는 막 말씀도 적어놨고요.
음,
음, 별별 캐릭터를 다 그렸어요.
네, 여기 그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어, 이 친구는 서윤이가 그 톰 소여 있죠? 네, 그, 네, 톰 소여 모험에 나오는 톰 소여를 그려서 이렇게 옷도 보면은 막, 어, 좀 이렇게 헤어진 옷을 입고 있어요.
톰소여의 몸에 음,
그리고 또 이 친구는 머리가 빨갛잖아요.
음,
빨간 머리 애니 있고, 또 한 친구는 소공녀라 그랬나? 어, 소공녀. 그래서 하-, 하나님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 그리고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냥 하나님께 나아올 수 있다라는 거를 아이가 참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다는 게 저는, 저는 좀 놀라웠어요.
음. 어휴, 저는 처음 듣는 얘기가 오늘 많네요.
그래서
아주. <laughs> 다 처음 듣고 있어요, 지금. 대화를 좀 하고 살아야 되는데.
사람이 살아가면서 필요한 게 의식주니까 그걸 처음에 창조하신 게 제일 중요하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음.
우와.
<laughs> 아, 우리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 어, 너무 잘하고 계신 게 있어요. 제가 한결같이 느끼는 건데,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때 정말 집중을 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신다 하는 것이 잘 느껴집니다. 아, 기본적인 것 같지만 사실 그거는 굉장한 것이거든요.
대광교회 사십 년이 넘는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잘 들으려고 하는 자세가 저는 앞으로의 대광교회 사십 년 가운데도 꼭 펼쳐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요. 아, 코로나십구 기간 좀 힘들고 다운될 때가 있지만 더욱더 힘을 내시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제가 또 청년부와 우리 교육부서 담당을 하고 있으니까 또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더욱 많은 기도로 함께해 주십시오 라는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마치면서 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 아, 지난 사십 년간 아, 안양 지역에 아, 복음의 빛을 비추는 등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대광교회를 귀히 써주셨습니다. 앞으로 펼쳐져 있는 이 시간 가운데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대광교회가 한국 사회에 나아가 전 세계 가운데 복음의 빛을 비추는 영적 등대로 우뚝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대광교회 성도님들, 지금 일 년 반이 지나도록 정말 길고 긴 코로나십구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생명의 안전과 또 그 삶의 터전과 기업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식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언제나 눈동자처럼 보호하여 주셔서 이 코로나십구라는 답답한 안개가 다 걷혀졌을 때 정말 뜨거운 감격으로 예배당으로 쏟아져 나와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하나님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주님 보호하여 주시고 대광교회 앞날에 하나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